하나님, 주 안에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힘들다고 주를 떠나는 일 없게 하여 주시고 좋다고 주님을 떠나는 일 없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과 함께 있는 것이 복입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것이 복입니다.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버려야 될 것이 주님에 대한 믿음이 아니라 오히려 붙잡아야 될 것이 주님을 향한 믿음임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그것이 굳건해질 때 오히려 내게 더 큰 복이 되는 줄 믿사오니 주를 향한 믿음이 견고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 사순절 말씀은 진리 안에 머무는 일이라는 제목의 디모데후서 삼 장 십사 절 말씀이 됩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사 절. 표준새 번역에는 그대는 그대가 배워서 굳게 믿는 그 진리 안에 머무십시오 라고 적혀 있는데 우리의 성경에는 어떻게 쓰여 있는지 한번 찾아봅니다. 삼 장 십사 절 삼백사십육 페이지 어간에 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듣고 말씀 전할 때 방식을 저는 낚시처럼 생각을 해요. 낚시. 낚시를 하면 바다에는 물고기가 많잖아요. 근데 그 물고기를 다 잡는 게 낚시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물에 걸리고 낚싯줄에 걸린 것만 낚아오는 것처럼 오늘 읽은 모든 말씀 중에 그 말씀, 말씀을 다 이해하고 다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그날 건져지는 단어들이 있어요. 그 문장들, 그 깨달음, 그거 하나에 여러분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낚시 잘하고 왔다라는 건 바다에 있는 물고기 다 잡았다가 아니라 내가 딱 겨냥했던 그 물고기가 잡혔다라는 거잖아요. 근데 그건 내가 결정하는 게 아니잖아요. 바닷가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거죠. 월척 잡을 수도 있고 어쩔 땐 잔챙이 잡고 올 수도 있고 때로는 쓰레기 하나 건져갈 수도 있는데 그날 낚시를 그날 그날 여러분이 잘 하시길 바랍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디모데후서 삼 장 십사 절에서 주시는 낚시는 어떤 건지 보겠습니다. 십사 절 같이 읽습니다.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아멘. 그 중에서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라는 말이 표준새번역에선 그대는 그대가 배워서 굳게 믿는 그 진리 안에 머무십시오 라고 번역이 되네요.
예, 제가 읽어드립니다. 여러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깨달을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교회가 세워져 가던 시절 온갖 말과 교훈으로 복음을 흔드는 사람들 사이에서 고군분투하던 바울은 디모데에게 굳건하게 진리 안에 머물라고 요청합니다. 이 말씀을 생각하다 보니 불의한 재판관을 찾아가 밤낮 없이 간구했던 과부의 비유가 떠올랐습니다. 비유를 통해 늘 기도하고 낙심 말라고 가르치신 예수님의 말씀은 흔들리지 말고 주님의 약속을 주목하며 그가 보이신 진리 안에 머물라는 디모데후서의 말씀과 다르지 않습니다. 진리에 머문다는 것은 그저 가만히 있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원통한 과부가 날마다 간구의 자리로 나아갔듯 끊임없이 진리에 주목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렇게 진리에 머무는 일은 어떤 종류의 버티는 힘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비록 하나님 나라, 정의, 평화, 보편적 사랑과 같은 크고 고상한 진리를 스스로 성취할 수 있는 능력은 없지만 기도를 통해 그 진리를 성급히 다른 대체물로 대체하지 않고 계속해서 주목하고 그 진리 곁에 머물고자 노력할 수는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비록 정, 절망적 상황이 닥치는 것을 막아낼 힘은 없지만 그 절망을 외면하지 않고 그 절망 곁에서 다음의 희망을 만들어내기 위해 용기 낼 수 있습니다. 진리 안에 머무는 힘, 버티는 힘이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여러분이 진리 안에 머문다라는 말이 진리 안에 버틴다라는 말로 해석될 수 있는 오늘 한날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일 장 말씀을 볼 겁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 이십일 장 이십구에서 삼십육까지 같이 한 목소리로 천천히 읽겠습니다. 이에 비유로 이르시되 무화과 나무와 모든 나무를 보라. 싹이 나면 너희가 보고 여름이 가까운 줄을 자연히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온 줄을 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모든 일이 다 이루어지리라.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이날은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니라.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오늘은 누가복음 이십일 장과 이십이 장을 보는 날이고요. 이십일 장에는 기억해야 할 것 이렇게 해놓으실까요? 기억해야 할 것. 종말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는 예수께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 알아야 될 것에 대해서 이십일 장에 말씀해 주고 계시다면 이십이 장은 이렇게 해놓으시죠. 유월절 만찬. 유월절 만찬. 그래서 유월절에 만찬을 준비하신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음식을 나누시고, 그리고 그가 예수께서 말씀하신 것을 듣고 나서 베드로가 부인하는 장면까지 연결돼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십자가를 향해 가시는 예수님을 이십이 장에서 만날 수 있다면 <clears throat> 이십일 장에서는 우린 종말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되는데, 그 시작점은 사실은 이십일 장 일 절에서 구 절 때문에 시작이 됐죠. 이십일 장 일 절에 보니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십일 장 일 절, 예수께서 눈을 들어 부자들이 헌금함에 헌금 넣는 것을 보시고 또 어떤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 넣는 것을 보시고, 이게 시작이 됩니다. 아, 종말이 가까운 건 이때 알게 되는 거죠. 사람들이 헌금하는 걸 보면 알게 됐다라는 거예요. 저는 그 말이 믿어져요. 신앙생활 아무리 뭐 다른 평가 기준 있죠. 뭐 얼마나 인덕이 있느냐, 착하게 사느냐, 건강하게 사느냐, 그리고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사느냐 중요합니다. 근데 <coughs> 죄송한 얘기지만 솔직히 우리 인정하자면 그 사람이 돈을 쓰는 걸 보면 그 사람이 진짜 신앙인인지 아닌지 압니다. 이 말을 곡해해서 듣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십일조나 헌금하는 걸 보면 알겠다가 아니에요. 그건 잘못 우리가 판단하고 있어요. 교회에서 하나님께 정당히 드려야 될 예물이 있어요. 그걸 우리는 헌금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 헌금은 정당하게 잘 쓰여져야 되고 잘 드려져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정직한 십일조, 정직한 감사, 정직한 주일헌금을 하는 건 마땅한 거고 그게 당연한 건데, 더 중요한 건 그 사람이 일상생활 속에서 그 돈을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보면 이게 진짜 그리스도인지 아닌지 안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헌물들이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드려지고 있고, 여러분의 예물이, 여러분이 가진 돈이 지금 이 세상에서 어떻게 쓰여지고 있는지를 여러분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저께 갑자기 손님이 왔어요. 예, 어제는 갑자기 손님이 오는 날인가 봐요. 이제 아마도 이게 저도 이제 목사다 보니까 월요일 날은 쉴 거라는 생각들이 이제 많이 있으니까, 그래서 그렇게 생각해보니까 월요일 날 쉬어본 게 언젠가 싶어요. 안 쉬어본 것 같아요, 한 번도. 근데 어쨌든 월요일 날 나와 있는데 이게 너무나 당연히 이제 조심스러워서 연락이 오는데 때마침 이제 시간들이 잘 맞았어요. 그래서 어제 김민재 권사님하고 직원 오셔서 좀 일 좀 좀 하다 가시고, 그리고 수원에 있는 최은정 집사님이라는 분 잠깐 좀 왔다 가시고, 그리고 목양교회에서 커피 다음 주부터 이제 시작한다고 그러네요. 삼월부터. 그래서 이제 커피 내리고 뭐 이제 커피 만드는 걸 해야 되는데 가르쳐 줄 사람이 갑자기 좀 없었나 봐요. 그래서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커피 내리는 것 좀 알려달라고. 아니, 그러고 오시라고, 몇 시쯤 올 수 있냐고, 요번 주에 시간이 언제가 되냐 그랬더니 도저히 시간이 안 맞아요. 그래서 그러면 오늘 오시라고 그랬더니 아, 오늘 있냐고. 그래서 왔어요. 그래서 와갖고 열심히 배우고 가셨어요. 이거는 오해가 생기라고 하시, 드리는 말씀이 아니고요. 두 분, 총 세 분이 오셨어요. 세 분이 오셔서 열심히 배우고 가셨어요. 근데 마지막에 한 두 시간쯤 지나니까 이제 꽤 잘 내리시더라고요. 맛나게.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는 이제 커피에 우유를 탄 라떼라는 걸 이제 만드는 걸 알려드리고, 라떼를 한 잔씩 자기가 만든 걸 먹어보게 했어요. 그러면서 그랬더니 본인들이 그러더라고요. 어우, 목사님 라떼가 되게 고소하네요. 그러더라고요. 이제 좀 어느 정도 실력이 된 거죠. 근데 그때 이분들이 그리스도인이다라고 알게 된 말이 나왔어요. 우리가 너무 급하게 와서 빈손으로 왔네요. 아, 그래서 이분들은 그리스도인이 맞다라고 생각했어요. 우리는요, 공짜로 받는 게 너무 익숙해요. 특히나 한국 사람들 공짜 너무 좋아해요. 그리고 적당히 그냥 인사만 잘하면 된다고 생각해요. 근데 그렇지 않다는 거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우리가 알고 있는 황금률이라는 게 있습니다. 내가 받고자 하는 대로 남을 섬겨주는 겁니다. 그게 몸에 배어 있는 사람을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이렇게 가기 전에 급하게 준비를 하시더라고요. 뭔가를 줄 준비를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오늘은 급하게 빈손으로 왔지만 다음에 올 땐 꼭 뭐 갖고 올게요 라고 얘기하시고, 그리고 뭐 일정량의 뭐를 놓고 가셨어요. 정확히 말하면 돈을 놓고 가셨어요. 그 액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마음이 중요하다는 거죠.
무조건 공으로 받는 것을 기뻐하는 사람이 된다면 그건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근데 어느 날부턴가 교회 물건, 그리고 교회 것, 그리고 우리 것, 그리고 남의 것은 아, 이게 배터리가 다 됐어요? 예. 그냥 너무 쉽게 내 마음대로 적당히 공짜로 쓰는 게 너무 익숙해졌어요. 정말 그리스도인이 된다면 그 사람의 돈을 쓰는 걸 보고 알 수 있고요. 더 중요한 건 그 돈이 쓰는 게 일반화돼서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그렇게 소위 염치 없이 물질을 쓰는 걸 보면 여러분이 아셔야 됩니다. 종말때가 됐구나. 이걸 좀 극단적으로 말씀드리고 있는 이유가 있어요. 조금 더 이걸 좀 설명을 좀 해야 되는데, 사람들의 움직임이 죄를 쌓아가고 있을 때 그 죄로 말미암아 우리는 심판받게 되는 겁니다. 근데 모든 사람들이 물질을 쓰면서 그 물질을 쓰는 방법이 모두가 다 죄를 행하는 데 익숙해 있다면 종말이 왔다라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믿어요. 우리가 판단하는 종말의 기준은 자신들이 가진 것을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보면 끝이 되고 있는지 시작이 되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에서 사람들이 자신들이 가진 물질과 같이 써야 될 물질을 어떻게 쓰고 있는지를 보면 아, 이 교회가 앞으로 잘 될 거다 안 될 거라고 보여요. 어느 날 보면 자기 것만 사재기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좋은 게 보이면 무조건 챙겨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기 시작하면 그 교회는 점점 가라앉기 시작합니다. 그 배가 앞으로 나가질 못해요. 한번 잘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정에서도 돈을 운용하는 데 있어서 착복하고 내 것만 내 것만 생각하기 시작하면 돈이 마르기 시작하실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라 나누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그 가정의 부가 시작이 될 겁니다. 잘 한번 고민하시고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장면을 보신 예수께서는 성전이 무너질 것을 상징하시며 환난과 징조를 얘기해 주고 계세요. 그리고 나서 이십일 장에 그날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 세 가지를 얘기하십니다. 삼십삼 절을 볼까요? 삼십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십, 아, 이십구 절 보겠습니다. 첫 번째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삼십일 절, 삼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와 같이 너희가 뭐래요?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이런 일이라는 게 뭘까요? 아까 말했던 것 같은 징조들. 종말의 징조들이 나타난 걸 여러분이 직감해서 아셔야 됩니다. 종말의 징조가 오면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온 줄 알라. 그게 첫째입니다. 거기다 줄 쳐놓으세요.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온 줄 알라.
아, 뭔가 악이 쌓이기 시작했구나 라는 것을 깨달아 알게 되면 그땐 여러분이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종말때가 됐구나 라고. 근데 그때 일어나는 결과가 이렇게 얘기하고 있네요. 삼십삼 절 읽어볼까요? 시작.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그게 중요해요. 종말때가 되면 두려움이 와야 되고 심판이고 나는 끝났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다인 걸 아셔야 됩니다. 그러면 내가 뭘 붙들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말씀 붙들고 있어야 된다는 걸 얘기하는 거죠, 사실은. 그래서 이런 징조가 일어나는 것이 보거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온 줄 알고 뭐 해야 돼요? 말씀을 더 견고히 버티고 지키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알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삼십사 절입니다. 삼십사 절 같이 읽어볼까요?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거기다 줄쳐놓을게요. 첫째는 가까이 온 줄 알고 있어야 되고요. 두 번째는 조심해야 됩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가까이 온 줄 알고 말씀을 지켜야 되는데 우리는 뭐 하기 때문일까요? 그 다음 절에 이렇게 돼 있죠. 삼십사 절 같이 읽어봅니다. 다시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된대요? 방탕함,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할 거래요. 예, 말씀을 그때는 붙들어야지 라고 생각해야 되는데 사람들 마음이 아니더라는 거예요. 모두가 그렇게 사니까 아까 말한 대로 모두가 돈을 그렇게 쓰거든요. 뇌물을 줘야 세상이 움직여 라고 생각하거든요. 예, 돈은 그렇게 원래 악하게 쓰는 거야 라고 사람들이 얘기하니까 나도 그렇게 써버렸더니 어떤 삶이 오는 거예요? 방탕함이 오는 거죠. 술 취함이 오는 거죠. 마음이 둔해지는 거죠. 그리고 어느 한순간 뜻밖의 갑자기 그날이 내게 덮칠 수 있으니 너는 스스로 조심하라고 얘기합니다. 그날이 온 줄 아시면 여러분이 말씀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말씀을 붙잡지 않으면 넘어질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이렇게 얘기합니다. 삼십육 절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깨어 있으라 하시니라. 깨어 있으라에 줄쳐놓을게요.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사는 게 뭐고 방탕해지지 않고 마음이 둔해지지 않고 사는 방법이 뭘까? 거기에 방법이 그렇게 써 있는 거죠. 깨어있는 방법이 뭐예요? 네, 그렇죠. 항상 기도하는 것밖에 없다는 겁니다.
종말 때가 됐다고 해서 따로 준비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마지막 때가 돼서 따로 준비하는 게 아니라 지금 깨어 있으면 염려할 것이 없다라는 얘기죠. 저와 여러분이 사는 이 시대가 사실은 종말 때가 맞습니다. 세상이 악해져도 이렇게 악해질까 싶을 정도로 엉망진창이죠. 뉴스를 틀어도 그래, 사람 만나도 그래, 저게 사람 맞나? 라는 사람들도 많고요. 요번에 뭐 낙마하신 분 아들 얘기 들어보니까 세상 그렇게 살면 안 되겠던데 어떻게 그렇게 살까? 근데 제가 그 얘기 듣고 너무 화가 났는데, 애가 어느 날 이제 선생님한테 이제 너 학폭했으니까 반성해 라고 알았어요. 그러고 그래서 애가 마음을 조금 이렇게 두려워하고 이제는 진짜 반성하는 기미가 보일 때 집에만 갔다 오면 바뀐다는 거예요. 와, 근데 그 말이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애가 반성할 기미가 보일 때 집에 갔다 오면 깊이 반성하고 자세가 바뀌어서 와야 맞잖아요. 근데 얘가 집에만 가면 바뀌어서 온다는 게 선생님이 말한 것을 검사가 기록을 해놨어요. 그래서 그 판사가 기록을 해놓은 게 애가 반성하는 기미가 보여서 집에 보내면 집에 갔다 오면 바뀌어요. 바뀐다는 얘기 뭐예요? 반성을 안 하는 걸로. 그러면 그 마음은 누가 다 잡아주는 거예요? 부모들이. 부모들이 너 그렇게 말 한마디 잘못해서 네가 잘못했다는 거 인정해버리면 너 사법적인 그 배, 뭐야 벌을 받아야 돼. 너 거기서 잘못했다고 인정하면 안 돼라고 누가 얘기했다는 거예요? 부모가 얘기했다는 거잖아요. 아유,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얘가 어떤 일을 했는지 뭐 다 이제 또 이제 뭐 에스엔에스나 뭐 인터넷에 막 드러낼 거예요 또. 그래서 또 난리가 나서 마녀사냥처럼 얘도 또 이잡듯이 잡기도 할 거예요. 근데 그런 거 이제 떠나서 우리 기본적인 생각에 세상이 악해질 때 가장 먼저 나타나는 현상이 뭘까라는 거죠. 부모가 잘못 가르치고 시작하고 자녀가 잘못 배운 것을 당연하다고 살아가는 세상이 된다면 이미 그 세상은 종말인 거죠. 우리 항상 깨어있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깨어있는 방법은 기도밖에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내가 항상 기도하면 하나님 앞에 내가 서 있는 단독자의 모습이 변치 않는다는 얘기거든요. 하나님 계신 거 아는데 어떻게 그렇게 살겠어요? 하나님 계신 거 알고 오늘 깨어서 기도하며 스스로 조심하고 종말 때에도 그 말씀 붙잡아서 여러분을 지켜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세상이 악해져도 너무 악해집니다. 나쁜 짓을 하는 어린이들을 봅니다. 나쁜 짓을 하는 청소년들을 봅니다. 근데 그들을 가르치는 부모가 나쁩니다. 그러니 얼마나 속상합니까? 뭐 누구만을 탓할 게 아닙니다. 나는 지금 우리 자녀들에게 바른 교육을 시키는 부모인가? 바른 그리스도인인가? 한 번 더 다시 고민해 봅니다.
참 답답한 세상 살아갑니다. 종말도 이런 종말이 없겠다 싶을 만큼 악은 가득가득 채워지기 시작하는데 내 안에 말씀마저 사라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기도하고 싶은 마음, 그 간절히 기도해야 되는 그 순간 <clears throat> 놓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깨어있는 저들 되게 하시고 그래도 깨어있는 저들 때문에 세상이 조금만 더 밝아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고 돌아가겠습니다.